탈토, 탈건을 생각하시기 전에 안녕하세요, 잉어입니다. 탈건, 탈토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탈건은 건설업에서 탈출, 탈토는 토목업에서 탈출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제가 건설업에 종사하고 있어서 그런지 탈토, 탈건은 많이 들어봤는데 탈차, 자동차 회사에서 탈출, 탈식, 식품업에서 탈출, 탈전, 전자업계에서 탈출 등 기타 업계에서 탈출을 꿈꾸는 줄임말은 들어본 적이 없네요. 그만큼 건설업에 종사한다는 것이 만만치 않다는 반증 같습니다. 그만큼 타직종에 비해 근무자들의 만족도가 부족해 인재들의 유입이 잘 안되고 있지 않은지 국가, 기업, 시니어들의 더 많은 고민이 필요한 직종이라고 생각합니다. 젊은 인력들이 직무적 로열티가 없이 혐오의 감정이 만연하고 가능한 피하려고만 하면 유능한 젊은 인력의 유입이 줄어만 갈 것이고, 그러다 보면 필수 인력 수급조차 어려워지는 악순환이 지속될 것이니까요. 어려운 환경에서 근무하는 만큼 더 많은 보상이 따라야 하고 업계 호황 시기에 용인이 되었던 불합리한 관습은 사라져야 하며 현장 인력의 적정한 근무 여건이 보장될 수 있도록 발주처와 건설업계가 이를 반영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건 앞으로 그런 방향으로 점차 나아가야 한다는 부분이고, 당장 어려운 환경 속에서 근무하는 실무자분들의 탈건, 탈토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이 생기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엠지 세대는 기성세대와 달리 회사의 소속감이나 로열티로 근무하는 것이 아닌 철저히 개인의 행복을 쟁취할 수 있는 회사를 선호합니다. 엠지 세대가 기피하는 기업의 특징은 야근, 주말 근무 등 초과 근무가 많은 기업, 업무량 대비 연봉이 낮은 기업, 군대식 문화 등 소통이 어려운 기업, 연차 등 휴가 사용이 자유롭지 못한 기업, 친인척 등 낙하산 인사가 많은 기업, 성장 기회가 많지 않은 기업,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요. 음, 물론 제가 경험하지 못한 타 업종도 움찔하는 부분이 있으리라 생각되지만 건설업계가 엠지세대에게 매력적인 축에 들기 힘들겠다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미 토목공학과, 건축공학과를 전공하셨고 건설업계에서 이미 상당한 경력을 쌓으신 분들, 이런 분들이 근무 중에 여러 가지 사연으로 업계에 회의감을 느끼고 아예 경험해보지 못한 타 직종이나 공무원, 공기업 등으로 늦은 전직을 고민하고 계시다면 그건 그거대로 많은 고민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미 건설 관련 전공을 공부하셨고 또 이미 상당한 경력이 쌓인 분들이 묵해서 탈토와 탈건을 고민하시기 전에 감안해야 할 사항과 대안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첫 번째, 투자한 많은 시간을 송두리째 포기. 여러분, 대학교 때 전공 공부, 학점 관리, 또 기사 등 자격증 공부, 전공 면접 공부, 어떤 분들은 석사 과정까지 많은 공부를 해오셨을 텐데요. 여러분이 직종을 바꾸는 순간 이 모든 시간 투자와 노력이 와해됩니다. 아니라고요? 내가 현장에서 공부를 해보니 대학교 때 배웠던 것들은 크게 소용없고 대부분 회사에서 새로 고생하며 체득한 것들이라고요. 아주 틀린 말은 아닙니다. 업무의 많은 부분에서 대학교 때 배웠던 지식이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지 못하는 부분이 있죠. 하지만 부지불식간에 비전공자보다 근본적으로 건설업에 투입될 준비가 되어 있는 게 전공자입니다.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건설 재료를 공부했기 때문에 그래도 콘크리트와 시멘트가 같은 말이 아님을 알고 거푸집 물량을 뽑는 실습을 해봤기 때문에 타설 콘크리트의 상부면은 거푸집을 댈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역학을 배웠기 때문에 캔틸레버 부재의 길이가 길어질수록 불안감을 더 느낄 수 있고, 지반공학을 배웠기 때문에 연약 점토 지반에 바로 공사를 하면 안 된다는 것을 당연하게 인식합니다. 이 정도는 꼭 전공을 하지 않아도 그냥 기본적으로 알 수 있는 부분이 아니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아주 박식한 비전공자분들이나 비전공자라도 개인 공부를 하신 분들을 제외하면 의외로 전공자가 당연하게 생각하는 부분을 모르시는 경우가 많답니다. 혹시 개인이 공부를 열심히 안 했더라도 오랜 시간 전공에 노출되어 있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박혀있는 전공자의 소양이 있는데 이걸 모두 포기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회사에서도 신입사원에게 업무를 새로 가르치다시피 하면서도 해당 전공을 가진 졸업자를 채용하는 것입니다. 그 세월 동안 축적된 상식이 있으니까요. 또 실무에서 배운 능력도 포기해야 하는데 이게 정말 아깝죠. 실무에서 배우는 것들은 책으로 배우기는 정말 어려운 부분이 많거든요. 내가 이전 직장에서 배운 금쪽 같은 노하우와 숙련도를 아예 다른 직장으로 옮기는 과정에서 모두 포기해야 합니다. 실무뿐인가요? 업무 과정에서 형성된 인적 네트워크도 포기해야 합니다. 인간관계도 큰 자산인데 참 아까운 부분이죠. 그리고 생각해 봅시다. 반대로 여러분이 타 직종으로 이직에 성공하여 근무하더라도 전공하신 분들에 비해 상당히 불리한 조건에서 업무를 맞이하게 됩니다. 법적 지식이 필요한 직종에 가게 되면 법학을 전공하신 분들이 너무나도 당연하게 알고 있는 부분까지 공부해야 하고, 식품과 관련된 직종에 가게 되면 식품영양학과를 전공하신 분들이 상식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낯설 수 있으며 특히 교직이나 의학계 등 전문 직종을 목표로 하면 해당 학과에 가기 위한 입시부터 다시 시작해야 하고 당연히 오랜 시간 공부를 다시 해야 합니다. 그리고 어디를 가든 인적 네트워크를 다시 구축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유능하다는 것을 전 직장 사람들은 다 알고 있는데 다음 직장에서 다시 많은 사람들에게 그것을 증명해야만 하죠. 그리고 만약 아무런 전공이 필요 없는 단순한 업무를 찾게 되면 그만큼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일 것이기 때문에 좋은 대우를 받기 힘들겠죠. 이제 지금까지 쌓아온 시간을 포기한다는 의미가 얼마나 아까운 것인지 조금 이해하시겠죠. 두 번째, 과연 옮기고 난 후에는 행복할 수 있을까? 물론 탈건, 탈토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직에 남은 불합리에 대한 불신감, 또 계속 오지 현장만 돌게 되지 않을까? 그렇다면 과연 내 인생이 좋은 인생이라고 할 수 있을까? 하는 회의감, 업계의 불확실한 비전으로 엄습하는 불안감 등 많은 분들이 공감할 수 있는 명분과 사연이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도 꾹 참고 여기만 아니면 돼 라는 생각보다는 탈토 또는 탈건을 성공한 이후에 대한 생각도 반드시 해보셔야 합니다. 비전공자, 중고 신입에 대한 시선이 어떨까요? 사실 좋기가 힘듭니다. 텃세가 있을 수도 있고 이미 중요한 자리는 우리가 모르는 카르텔이 형성되어 있을 수 있으며 지금은 괜찮다고 생각하지만 나이 어린 상사가 거북할 수도 있습니다. 또 대부분 월급이 현재보다 더 좋기가 힘들고 혹시 옮겨간 직장에서 구조조정이 필요할 때 일 순위 타겟이 되는 소모품 취급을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난 전공을 버리려는 게 아닌데 그냥 건설회사에서 공기업으로 옮기려는 것인데 이 경우는 물론 아예 비전공인 회사에 가는 것보다는 낫겠지만 어느 조직이나 신입부터 쭉 근무한 사람들에 비해 중고 신입은 알게 모르게 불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업무적인 부분에서나 기업 문화적인 부분, 또 이미 끈끈하게 형성된 인적 네트워크 속에 파고들기 위해서는 더 많은 노력과 열정이 필요하죠. 이전 직장에서 경험하지 못했던 나이가 한참 어린 선배가 있을 수도 있고요. 입장을 바꿔서 생각하면 빠르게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건설회사에 중고 신입으로 들어오게 된다면 근무 환경이 녹록하지 않을 수 있겠죠. 세 번째, 노력에 대한 가성비. 탈건 후를 생각하기 전에 생각해봐야 하는 게 탈건 자체가 공짜로 얻어질 수 없습니다. 상당한 노력이 필요하죠. 경력직으로 이직을 하는 것이 비교적 수월한 이직임에도 불구하고 서류 전형에 이어 경력에 대한 꼼꼼한 면접이 이루어지고요. 무엇보다 이전 직장에서의 평판을 매우 꼼꼼하게 체크하는 과정이 상당히 부담입니다. 공무원은 당연히 신입이나 민간 경력 모두 공무원 시험을 준비해 경쟁해야 하고요. 공기업은 엔씨에스 시험과 관련 전공 면접을 준비해야 합니다. 약학대학 시험인 피트, 로스쿨 등 전문직 시험은 말할 것도 없이 합격을 위해서라면 난이도가 엄청나겠죠. 이렇듯 거의 모든 탈건, 탈토에는 상당한 시간과 노력이 소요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렇게 노력을 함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합격할 거라는 보장이 없고 내년에도 올해와 비슷한 채용 전형이 있을 거라는 보장도 없으며 만약 탈건, 탈토 노력을 했음에도 실패했을 시 지금까지 들인 노력이 실무에 거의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점이 치명적입니다. 사실 저는 오늘 노력에 대한 가성비 이 부분을 강조드리고 싶었습니다. 한 번에 직장이나 직종을 확 바꿔 더 나은 삶을 추구하는 것도 물론 상황에 따라서는 좋은 선택일 수 있지만 현재의 상황을 적절히 감당해내며 자신의 스펙을 향상시켜 더 좋은 상황을 서서히 만들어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공기업 엔씨에스를 볼 시간에 기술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면접 준비를 할 시간에 높은 수준의 영어 점수를 만들어 놓습니다. 그러면서 직장 내에서 더 나은 조직이 있는지 물색해보는 것도 중요하겠죠. 기술사, 영어 등 다른 사람보다 나은 스펙을 쌓게 되면 현재 조직 내에서의 입지가 더 나아질 수도 있고 회사 내 더 좋은 여건의 조직으로 옮기기가 수월해질 수도 있습니다. 모든 건설회사가 그런 것은 아니지만 규모가 있는 회사는 설계, 감리, 사업, 지사 근무, 전략, 견적, 기술 영업 등 현장 시공 외에도 많은 대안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그렇게 기술사 취득, 영어 고득점 등으로 스펙을 올린 후 이직에 도전하면 스펙이 부족했을 때보다 이직이 수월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기술사 보유 시 필기시험에서 가점을 부여하는 공기업도 꽤 되거든요. 높은 영어 점수는 말할 것도 없겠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가장 좋은 것은 만약 바쁜 업무와 상황에 치여 목표했던 결과를 얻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해도 손해는 아니라는 점입니다. 공기업 엔씨에스나 기타 기업의 필기시험은 딱 그 취업 전형에만 필요한 공부라서 수행 중인 업무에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건설 직종에 근무하고 있는 한 건설 관련 기술사 영어 공부는 실무에도 직간접적으로 도움이 되죠. 그리고 포기하지 않고 정진한다면 오래 걸릴 수는 있어도 반드시 결과를 쟁취할 수 있는 시험이기도 합니다. 반면 취업 전형은 정책 및 업황에 따라 가변적일 수 있어 불안하죠. 결론, 잉어는 탈토, 탈건에 대한 욕구가 있으신 분들의 마음을 백 퍼센트 이해합니다. 너무 우울해 단 한 달도 못 버틸 것 같은 마음에 사로잡힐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울증에 걸리느니 멀리 돌아가는 길이 아쉽더라도 다른 일을 찾아보는 게 낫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그곳에 지금보다 더 나은 기회가 있을 것 같이 느껴지고 실제로 이직해서 더 나은 삶을 살고 있는 지인의 소감을 들은 분도 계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본인의 성향에 딱 맞고 대우도 좋은 일자리가 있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직한 모든 사람들이 만족하고 있나? 나는 과연 만족할까? 이직에 성공하지 못했을 때 나의 상황은? 이런 것들도 생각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탈건, 탈토, 이직이란 큰 선택에 속하고 모든 선택은 물리기가 힘들며 그 책임이 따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안주하지 않고 본인의 삶을 개척하기 위한 열정에는 정말 큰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안주하는 삶보다 백 배 낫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앞서 추천드린 바대로 많은 경우의 수를 따져 제일 효율적인 개척 방식이 무엇인지 생각을 해보시고 그 열정을 쏟는 방향을 정하셔서 성공적이고 후회 없는 인생 개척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그럼 잉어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 끝!